예, 현질하려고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아닌 것 같지만. <laughs> 자, 충분히 샀어요. 블랙 프라이데이. 예, 다 즐겼습니다. 예, 꿀잠이라뇨. 오늘 배 아파서 꿀잠 못 자요. 이거 다 살 거예요. 상자 다 해서 목표는 귀걸이, 반지, 팔찌 다 7세트. 그리고 영웅수호령. 잠깐만. 이거 돈이 너무 한 번에 훅 가는데? 잠깐만, 이것도 부족하네? 야, 씨. NC놈들 돈 많이 먹는구나. <laughs> 마지막 현질이에요. 얼마를 쓴 거예요 도대체? 악세 그거 다 까는데 1시간 넘게 걸린다고요? 대박이네. 안녕하세요, 은시장님. 마침 딱 오셨어요. 이거 우리 계정, 우리 채널에서 블소하시는 분들 다 오셨네요. 예, 어떻게 뽑기 한다는 소리 듣고 귀신같이 다들 오셨어요. 예, 갑니다. 싸그리 다 샀어요. 거의 한 40만원어치 현질을 하고. 12서버. <laughs> 어떻게 뽑기 하면 귀신같이 달려들어요? 예, 감사합니다. 어떻게 냄새 맡고 오셨는지. 가보겠습니다. 전야제 패키지. 그리고 이상한 잡다한 것들은 좀 싸그리 좀 긁어버릴게요. 자, 갑니다. 1번부터 한 번에 열면은 자리가 부족하려나? 얼마나 나오는지 볼게요. 하나. 아, 자리 많이 안 모자라는구나. 진짜 많이 안 모자라네. 2번.
이번도 많이 안 모자르네. 일단 다 까보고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영웅소울 확정 소환서를 만듭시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영웅소울 확정 소환서가 좋은 것 같아요. 나머지도 다 탐이 나지만 뭐 굳이. 이거 하나밖에 못 만드네. 그래도 일단 하나. 희귀소울이랑 영웅 의상 주머니. 저기 현명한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얘네들보다는 뽑기부터 일단 다 달려볼게요. 예. <laughs> 영웅소울은 가장 마지막에 뽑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펙트는 없애고 빨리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영웅 하나는 나오겠지? 아니, 하나가 뭐야? 한 두 개는 나와야지. 수호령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펙트가 없으니까 심심하긴 심심하네. 자, 하나짜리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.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네, 11개짜리. 오! 자, 영웅, 초령목. 일성관 살수가 나왔습니다. 꽝, 꽝. 영웅이 하나쯤 나올 때 됐는데. 어? 나올 때 됐는데. 어?
어? 지난번에 잘 떴다고 이게 안 나오는 건가? 어? 하나쯤 나올 때 됐는데? 어허, 돈을 많이 썼지만, 예, 굉장히 무과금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. 심연에 빛나는 소울 소환서가 잘 나왔어요. 예, 오우, 잠깐만. 자, 영웅이 아니네. 명예단 석화. 오? 하나쯤 나와야 되죠, 지금? 아, 뭐야, 이거는. 변이된 암살자. 자, 심연에서 노려봅니다. 예, 심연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제 기분상. 영웅 두 개는 나와야지. <laughs> 자, 영웅 두 개는 나와야지. 우리 인간적으로. 야, 인간적으로. 진짜 희귀도 몇 개 안 나왔어요. 하지만, 예, 심연이 있어요. 심연이 확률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. 자, 두 개 봅니다. 두 개 봐야 되는데. 아, 두 개 봐야 되는데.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엉망진창으로 망하고 있는 걸 보고 계세요, 지금. 예, 가슴이 타들어갑니다. <laughs> 정말 타들어갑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 망하는데? 오! 자, 영웅 두 개 떴습니다. 요거랑 요거예요. 세 개 다 희귀일 리는 없지. 아! 그럴 수 있죠. 예. 어우, 야. 아니, 왜 안 나와? <laughs> 영웅 좀 나와야지. 야. 아, 잠깐만. 우리 이 정도면은 벌써 하나는 나와야 돼. 요건가 보다. 바오바오라도. 아이씨, 뭔 토끼족 전사야. 잠깐만. 안 돼. 이대로 처참하게 망할 수 없어. 이곳이 NC게임이다. 오, 하나라도 나와라, 제발. 야, 이상한 아저씨 나오지 말고. 야, 이게 이렇게 수호령이 망하면은, 아니, 이거 소울이 망하면 수호령도 지금 기대를 못하는데. 야, 씨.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, 정말? 두 개다. 하나 나오겠지? 안 나오네.
요게 이렇게 망한다고? <laughs> 아하, 인간적으로 이렇게 한 거의 1000번은 뽑은 것 같은데 1000번이면은 좀 좋은 거 나오지 않나? 나왔다. 폭주 수호병 대장이 나왔어요. 제가 안 쓰는 애 같긴 한데 어쨌든 하나는 나왔습니다. 하나로 만족할 수 없죠. 하나 더 나오나? 바로 이어서? 아, 녹각닭이 나왔어요. 바로? 바오바오라도? 에이, 단설강. 하나 나왔어요? 오, 잠깐만. 하나 더 가자. 두 개는 가야지. 에헤이. 에헤이. 오, 나왔다. 퍼렁퍼렁 나왔어요. 자, 일단은 두 개 정도는 만족합니다. 예. 이제 수호령에서 하나만 더 떠주면 좋아요. 뭉게구름. 자, 라스트. 하나만 더. 뇌신 같은 거? 안 나오네. 자, 일단은 두 개 얻었고요. 수호령. <laughs> 여기서 <laughs> 영웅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. 두 개 안 바랍니다. 하나만. 수호령이 진짜 안 떠서. 아니, 수화족 같은 거 말고. 하나. 네, 소울 두 개면 그냥 그락저락 평타치는 한 것 같고. 하나. 아, 야, 수호령 하나만 떠라. 영웅으로. 야, 희귀도 안 뜨네. 왜 수호령을 이렇게 안 주지? <laughs> 야, 희귀 하나도 안 뜨네. 아니, 퍼렁퍼렁 같은 거라도 떠야지. 야, 요거는 너무, 너무 매운맛 아닌가요? 떴다. 영웅. 일리가 없지. 도천풍. 야, 야, <laughs> 잠깐만. 이거 뭐 희귀도 하나도 안 나와요? 이거 뭐지? 아무리 소호령이라지만 영웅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영웅 떴나 보다. 아, 이 뭐야 이거는. 금강역사. 어? 이연타? 에이, 간묘월. 어? 3연타? 에이, 에이, 소령은 안 나오나 봐요. 안 돼. 요렇게 해서 뽑기를 처참하게 망할 수 없어. 근데 이미 망한 기분이네요. 안 돼. 자, 마지막. 에이. 영웅솔 확정 소환서까지 해서 영웅은 3개. 뭐냐? 홍돈삼 까지 해서 3개. 네. 합성? <laughs> 소호령 합성 갈게요. 예, 소울은 합성하긴 좀 아직 정리할 게 많아서. 아니, 내가 얼마를 질렀는데, 영웅 소호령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소울은 뭐 그렇다 쳐도. 네, 많이 안 바란다. 하나만 딱 떠라. 누구라도. 소지품 무게라도 늘려보자. 전설 합성은 안 되죠. 영웅도 없는데. 금광역사 하나 떴어요. 한 두세 개 떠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세 개 떴네. 자, 여기서 <laughs> 자, 확률을 봅시다. 아주 아주 낮진 않은데? 거의 그래도 한 10%는 넘어요. 아주 낮진 않아요. 두 번이니까 한 20%. 자, 하나만 떠라, 제발. 제발. 진짜 간절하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다. 귀걸이 장신구 필요 없다. 아니, 그것도 필요하지만. 야! 아하. 자, 영웅. 잠깐만. 뭐야? 길게 눌러보라고? 아! 괜찮아요. 하나 더 남았어요. <laughs> 하나 남았어요. 아, 하나 남았어요. 포화랑 같은 거 나와야 돼요. 제발. 아! 아, 가슴이 아프다. 아, 심장에 무리가 왔어요. 아, 가슴이 아파. <laughs> 도참풍 두 개가 튀어나올 줄. 하나 더 할 수 있다. <laughs> 하나 더 할 수 있다. 자, 하나 더 할 수 있어요. 자, 예. 하늘은 날 버리지 않았어요. 예, 도천풍 3마리는 아니겠지? 자, 포화란 하나 나와야 돼요. 인간적으로. 내가 얼마를 질렀는데. 아, 인간적으로. 제발. 아! 아하. 어렵군요, 블소. 에이.
에이, 괜찮아요. 에이, 뭐 나에겐 아직 귀걸이와, 에이, 귀걸이가 있다. 아, 유니오니님 13번이나 실패했어요.